황영웅 가수의 신곡 여름밤 서울이 신라호텔에서 열린 고위급 행사에서 돌연 발표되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뜻밖의 발표는 이부진 사장을 포함한 많은 참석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황영웅 이 행사에 참여함으로써 행사의 분위기는 더욱 화려하고 기념비적인 것으로 변모했습니다. 이번 신곡 발표 이후 황영웅과 이부진 사장과의 관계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가 대중 사이에서 나돌았습니다. 최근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황영웅은 현재 트로트 가수계에서 가장 높은 연봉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는 이찬원과 임영웅을 능가하는 수준입니다. 황영웅 이 불타는 트롯맨에서 벗어나 유명세를 얻은 가운데 그의 팬들은 그의 복귀를 간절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황영웅 공식 팬카페 파라다이스는 최근 사망자 수를 돌파하며 황영웅 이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를 접한 팬들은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지난 13일에 업로드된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는 현재 조회수 4만 8천을 넘어서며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신라호텔에서 열린 이부진 사장의 고위급 행사에 참석한 황영웅은 이 행사의 대기업 대표들과 유명 아티스트들이 참석한 가운데 특별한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이번 행사에 대한 취재가 불가능했음에도 불구하고 황영웅의 참여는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황영웅은 조만간 서울 신라호텔과 특별한 프로젝트로 협업할 예정이며 이는 그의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부진 사장의 지원을 받았음에도 거절했다는 이야기와 연결됩니다. 황영웅은 이번 논란이 이부진 사장에게 영향을 미칠까 걱정해 거절했으나 그녀의 도움에 감사함을 표시했습니다. 그는 서울 신라호텔에서 스킨페인 주제가를 작곡하고 이번 행사에서 불렀으며 그의 노래가 시작되자 모든 참석자들은 감탄하며 박수를 치며 환호했습니다. 황영웅은 이번 신곡을 완성하기 위해 많은 시간을 들였으며 그의 노력은 대중의 사랑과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